1000m 2세 루키 경주 부산 경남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안쪽에서 2번 애니윈과 4번 20년지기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그룹 공략하고 있습니다. 11번 토함산 드래곤은 바깥쪽 3위권, 9번 용비샤크와 함께 3, 4위권 유지하고 있고 5번 판타스틱 포스와 바깥쪽 7번 로열 크리스털, 안쪽에는 6번 탐라 브라보가 그 뒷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10번 톱 랭커가 하위권을 이끕니다. 3번 플렉스칸과 1번 모어 퀴클리, 최하위로 뒤처져 있는 8번 유림 스페셜입니다. 선두는 4번 20년지기와 2번 애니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11번 토함산 드래곤이 직선주로 4번 20년지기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데뷔전인 4번 20년지기, 바깥쪽에 11번 토함산 드래곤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경합 속에 안쪽에 5번 판타스틱 포스 역시 3위권 도약하면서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11번 토함산 드래곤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 지킵니다만 안쪽에 5번 판타스틱 포스가 만만치 않습니다. 5번 판타스틱 포스 안쪽에서 조금씩 앞서나면서 안쪽 역전에 성공합니다. 5번, 11번 두 마리가 앞섰고 4번 20년 지기까지 이번 경주 생애 첫 경주를 치렀던 5번 판타스틱 포스, 많은 관심을 받았던 11번 토함산 드래곤을 안쪽에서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1000m에서 펼쳐졌던 2세 루키 경주, 안쪽 5번 판타스틱 포스와 바깥쪽 11번 토함산 드래곤 두 마리가 앞섰고 3위로 밀려난 4번 20년지기, 5번 판타스틱 포스와 4번 20년지기는 모두 이번 경주 생애 첫 출전이었습니다. 1000m에서 펼쳐진 루키 2세 경주 전체 경주 장면.